치과에는 혹시 과가 몇 개인지, 저는 보철이랑 보존과가 같이인 줄 알았는데 또 따로라고 하시더라고요.
과 몇 개인지 알아요?
11개 아닌가요?
한번 해볼까? 얘기해볼까?
일단 보철과 있고, 보존과 있고, 치주과 있고, 구강외과, 소아치과, 교정과,
보존과, 치주과, 구강외과, 보존과,
음,
구강내과, 방사선과 있고, 병리과 있고, 그다음에 예방치과 있고,
구강내과, 보존과, 뭐 하나? 아, 예방치과. 그래, 예방치과.
또 하나가 이 여러
자막으로 달아주세요. <laughs> 11개니까 혹시 빠진 게 있으면은 <laughs> 기억이 안 납니다.
저희가 그걸 <laughs> 무시하는 건 아니고 원래 다 꼭 하라고 하다 기억이 안 나잖아.
네.
네, 맞아요.
원장님은 왜 치주과 선택하셨는지, 또 원장님 왜 보철과 선택하셨는지.
그렇게 과를 정하는 인턴 때는 사실 그렇게 거창한 뭐 그런 것보다는 되게 단순한 이유인 경우가 되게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교수님들한테 조금 빠진 그런 케이스인데,
맞아요, 맞아요. <laughs> 교수님 되게 좋아하겠다.
뭐 교수님들이 보실 수도 있지만 <laughs> 내가 굉장히 좀 스마트하고 똑똑한 사람들을 좋아하는데, 이제 보철과 교수님들이 좀 그런 아우라가 있죠.
<laughs>
특히 또 예전에는 조금 더 선배 세대 때는 진짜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보철과로 갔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 저런 사람들이 가는 과는 이제 무슨 과일까, 그런 단순 호기심부터 해서 실제로 이제 보철과를 돌면서 여러 가지 이제 환자를 보는 뭐 그런 내용이라든지, 그 중에서 또 제일 큰 거는 일종의 총감독 역할을 하면서 또 보철 치료를 최종적으로 마무리하는, 완성시키는 역할, 그런 부분에 좀 치과 보철과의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아버지가 지금 치과 의사시니까 거기서 좀 알고는 있었는데 수술 쪽 과를 가는 거를 좀 추천해 주셨고, 구강외과를 갈지 치주과를 갈지, 그러니까 둘 다 치과에서 그 수술 쪽을 하는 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강외과 선생님들이 들으면은 조금 <laughs> 기분 나빠할 수 있는데 실제로 학생 때는 그런 이미지가 있어. 무슨 이미지냐면, 이거 오해하지 말고 들어야 되는데, 그 구강외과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볼 때는 꼼꼼하지 못하게 하는 듯한, 그래서 학생 때들은 다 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물론 이제 유명하신 이제 구강외과 훌륭한 선생님들도 많아요. 되게 꼼꼼하게 잘하시고 하는 분도 많지만, 이제 학생 시각에서 원내생 돌 때는 그렇게 생각했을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예, 학생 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좀 그렇게 생각했던 게 있어가지고 구강외과보다는 좀 더 치주과를 가고 싶었어요. 이제 인턴을 하면서 이제 구강외과랑 이제 치주과를 이렇게 돌아봤을 때 인턴의 시각에서는 구강외과는 실제로 자기가 수술하는 게 많이 없었어요. 사랑니 발치 위주로만 보통 대학병원에서 많이 했었고, 그 다음에 수술도 개인 병원에서 하는 임플란트 수술 위주로 이렇게 많이 한다기보다는 뭐 구강암 수술, 턱뼈가 부러졌을 때, 뭐 외상할 때 그때 뭐 수술한다든지, 뭐 아니면 양악 수술을 한다든지 뭐 그런 수술 위주로 했지, 입안에서 이렇게 치아 관련된 수술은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 실제로. 대학병원에서도 실제로 그냥 임플란트 심는 개수로 따지면은 뭐 구강외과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 보통 치주과가 좀 많이 했죠. 뭐 나는 개인 치과 의원을 할 건데 난 임플란트 수술을 좀 제대로 배워보고 싶었고, 또 치주과에서는 이 앞니 쪽 임플란트를 진심을 다해서 치료하는 것들을 많이 봤었어가지고 수술하는 것들을, 그런 것 때문에 치주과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
보철과에서는 이제 어떤 치료를 주로 하시는 건지.
흔히 보철과 하면 생각나는 것들이 이제 어떤 틀니라든지 크라운을 한다든지 상실된 어떤 치아나 조직의 일부를 대체하는 걸 다 치과 보철이라고 하거든요.
음,
치과 보철 전반을 다 치료를 할 수 있는 과인데, 치료의 시작, 이런 계획을 먼저 총체적으로 잡는 역할을 하나를 들 수가 있고, 중간에 다른 과들의 도움을 받아서 뭐 수술이라든지 뭐 신경치료라든지 이런 치료를 다 종료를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보철을 씌워서 마무리를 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보철과가 담당을 하고 있죠.
음, 네. 음, 음,
보철을 한다는 의미 자체가 상실된 기능의 회복, 보기 좋고 예쁘게, 그러니까 심미적으로 개선하는, 그러니까 기능과 심미의 개선, 이 두 가지를 핵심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환자분들이 아까 설명대로 하면은 좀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구체적으로 무슨 진료를 한다 이렇게도 설명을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이를 씌운다고 하죠. 크라운을 치료하는 것도 보철과 영역이고, 임플란트 수술을 한 다음에 머리 부분을 올리는 것도 보철과 영역이고, 이제 어르신들 틀니 하실 때 그런 틀니 치료도 보철과 영역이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일반적인 치과에서는 많이 하진 않지만, 뭐 예를 들면 구강암 수술을 해가지고 뭐 얼굴의 일부가 이렇게 상실이 됐을 때 그건 악안면 보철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악안면 보철까지 총체적으로 보철과 영역이라고 할 수 있고, 특히 요즘 또 이제 디지털 치과 많이 얘기하는데 어떤 보철물을 만들어서 제작하고 뭐 그런 어떤 전반적인 영역도 보철과 영역입니다.
그럼 치주과는 사실 잇몸이라고만 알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진료를 하는지 궁금합니다.
기본적으로 딱 그 아까 얘기했듯이 잇몸 치료를 일단 기본으로 하고요. 임플란트 수술, 그 다음에 잇몸 성형 수술, 그 다음에 구강 내 자잘한 소수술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담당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구강외과가 이 치아 쪽보다는 좀 바깥쪽, 치아 이외의 쪽을 더 많이 한다라고 하면은 치주과 쪽은 그 치아랑 관련된 수술을 더 많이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더 쉬울 것 같아요.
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케일링, 그 다음에 치주 성형수술, 그 다음에 앞니 임플란트, 좀 어려운 뼈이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하고요.
음, 음, 음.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